올해도 어김없이 전주에 얼굴 없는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소년 소녀 가장들에게 따뜻한 한 해를 보내라고 쓰인 편지와 팔천여만 원을 남기고 떠났는데요. 천사의 선행은 이십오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현주 기자입니다.
오전 아홉 시 이십육 분 전주시 노송동 주민센터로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전화번호 대신 뜬 문구는 발신번호 표시 제한. 수화기 너머 중년 남성은 자기소개도 없이 인근 식당 앞에 놓았다고 말했습니다. 이맘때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얼굴 없는 천사가 나타난 겁니다. 천사는 기부를 시작한 이천 년 이래 처음으로 금요일에 나타났고 십삼 년 만에 크리스마스 전에 등장했습니다.
다들 이제 지금 전화 오셨냐 그러면서 다들 놀라워하셨고, 냉동 탑차 옆에다 돈을 두고 가니까 불우이웃을 위해 도와 이제 쓰임을 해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천사는 주민센터에서 삼백 미터가량 떨어진 한 도로에 주차된 화물차 옆에 종이 상자를 놓고 갔습니다.
혹시나 또 이 시국에 다들 어려우신데 천사가 오실까? 기대 반, 의심 반? 그런 기분으로 아, 그래도 희망이 있구나, 대한민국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상자 안에는 오만 원권 천육백 장을 비롯해 모두 팔천, 삼만 팔천팔백오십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따뜻한 한 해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짧은 편지도 함께였습니다. 이천 년 이후 해마다 모인 기부금은 어느새 십억 사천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동네 학생들에게 천사장학금을 지급하는 등 지금까지 칠천 가구 넘는 어려운 이웃에 도움을 줬습니다. 유독 길고 춥게 느껴졌던 이번 겨울, 따뜻한 한 해 보내라는 천사의 마음이 더욱 감사히 느껴집니다. KBS News 김현주입니다.